그러니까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좋아하는 노래라서.
노래 잘 불렀어.
오늘 약간
다 좋아합니다. G.O.D 노래 다 좋아하지만 특히 요 연출실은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네. 그랬어요?
와, 난 너무 즐기다가 까먹었어.
괜찮아요. 왜냐면 우리 공연은요 다 불러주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요.
아, 너무 고마웠어. 너무 고마워.
심지어 뭔 줄 알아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우리 팬분들도 가끔씩 가사가 기억 안 날 때가 있잖아요. 둘러보면 가사가 다 나와요. 그렇죠? 뭐
제가 감히 장담하는데 전 세계에서 프롬프트가 가장 많은 공연이 우리나라. 여러분들은 절대 사각지대가 있을 수 없어요.
가사 걱정하지 마세요.
인정.
<laughs> 자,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이 나올 때마다 아이코닉 박스 저 안에 담긴 어떤 뭔가 막 열심히 찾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다가 막 G.O.D 막 나오다가 갑자기 태우가 나왔어요. 거기서 막 꽃을 뿌려 막. 되게 놀랬을 거예요, 태우 씨. 어떻게 된 거죠?
아, 사실 제가 죽어도 빨강색 카네이션 하지 않겠다. 근데 누구 하나가 죽어도 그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요?
이 신사의 품격, 영상 컨셉부터 안무, 무대 연출, 이 모두를 설계한 준이 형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그게 솔직히 해서 우리 노래들 좋은 거 많긴 많아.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멤버들 몇 명들도 그러니까 우리 노래들 좋은 거 많은데 다른 거 하면 어때? 그런데 나는 이거야. 우리 태호는 리드 보컬이잖아, 그죠? 리드 보컬인데 제일 많이 시간은 차지하지만 주인공인 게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죠? 노래 나올 때마다 이거는 재상이야. 봄날은 호영이야.
아, 근데
사랑해 그리고 기억했대 데니야. 이거 와, 이거 데니야.
이 드럼 뭐야?
뭔지 다 있는데.
근데 사실 메인 보컬이 주인공 안 되기 되게 쉽지 않은데 원래.
저기 정말
네, 그런데 얘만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 노래가 우리 노래 중에서 우린 거만한 노래가 없어. 우린 다 뭔가 뭐 슬프고 뭐 미안하고 뭐 I'm sorry 뭐 이런 건데.
저기 준이 형 너무 죄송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G.O.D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자, 그런데 그 곡은 태호가 쓴 곡이고, 그리고 태호가 쓴 곡이고, 그리고 우리 노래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찍은 뭔가 버스 같은 노래야.
태호.
그래서 내가 이걸 만들어주고 싶어서 선물로 만들어준 거야.
아, 오.
우리 준이야.
태호 형들이 다 모두 나가 주인이 어두워진 거리를 미끄러져.
다시 한번 준혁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사실 아이코닉 박스라는 이 타이틀이 정말 좀 오랫동안 고민해서 6개월 넘게 고민했던 타이틀이에요. 우리 태호의 iconic은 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자, 태호의 iconic.
네.
표면적으로
누가 뭐라 그러죠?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얼굴?
얼굴. 태호의 iconic은 얼굴.
놀리지 마라.
아니, 놀리다니.
이거 약간 은근 잘못 들으면 기분 나빠요.
자, 저의 iconic. 역시나 뗄 수 없는 iconic이죠.
안경?
안경. 아, 그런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G.O.D의 iconic, G.O.D. iconic입니다.
네.
우리가 내일 모레 이렇게 멤버마다 이 자신이 생각하는 G.O.D. iconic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오늘 첫날이라서 제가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G.O.D의 iconic은 바로 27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해온 팬과 우리들의 기억과 추억입니다! 야, 이 정도 워딩에 이 정도 함성밖에 안 나오는 거야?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거 내가 기억과 추억입니다 하면 파도 한번 타야 될 정도야.
야, 태호야. 근데 그거 말할 때 지금 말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말해봐.
아니야.
쇼쇼쇼에서 하는 거 자연스럽게.
이게 내 톤이야.
오케이. <laughs>
태호가 생각하는 G.O.D의 iconic은 여러분과 함께한 27년간의 기억과 추억입니다. 좀 더 해줘, 더 해줘. 야, 파도 가자! 진짜 간다!
진짜 가잖아. 와, 씨, 갑자기 진짜 간다고?
파도 간다! 계속 간다! 안 들려!
계속 간다, 계속 간다. 이거 못 멈춰, 이거 못 멈춰, 이거 못 멈춘다. 이거 못 멈춘다. 어디에 멈추고 싶어? 또 갔어, 또 갔어. 이형 잠깐만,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어?
야, 잠깐만. 야, 내가 stop 하라고 그러고 왜 stop 안 하고. 나 때문에 시작한 건데. 어쨌든 태우가 생각하는 G.O.D iconic은 뭐 함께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네.
그게 쌓여서 지금의 우리의 관계가 만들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아, 우리 태우 감사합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 iconic은 뭐니 뭐니 해도 이겁니다. G.O.D의 iconic은 뭘 것 같아요?
G.O.D가 지금처럼 26년 동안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G.O.D의 가장 큰 iconic은 여러분입니다. 왜 이렇게 사는 게 기만한지 온 세상 전부 다 말을 많이 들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세상에 뭘 죄를 졌길래 안 보이는 미래 시간은 가고 나이는 차고 결혼은 자꾸 왜 안 하냐고 양심을 가린 내 총각 냄새 사라져가는 꿈 내 거친
이만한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널 잘못했길래 보이는 미래 나이를 타고 왜 안 하냐고 양으로 아는 내 총각 냄새 사라져간 꿈 내 거친 선택
G.O.D 이제 아빠 어디가 나가야 할까?
어디가
G.O.D YJYP 그때 그 시절 그리워서 오늘 밤 같이 뛰고 같이 불러줘. 우리 웃으면서 노래해. 채워줄게 우리 다시 만나자고 맹세했던 그 약속 지키려고.
하늘색 가득했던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SIYK 그리고 누구 JYP 모두 날
아저씨 아저씨 아이돌계 워너비 두 방 너두 방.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지난 몇 년 동안 길 위에 나 혼자 어두운 터널 속에 흔들거리는 줄 몰라. 꺼질까봐 앞만 보면서 달려왔나. 어느 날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새파란 하늘이 하늘색 물결이 언제나 그대로 나를 감싸나 날 바라보는 곳으로 두 팔을 차고 날아.
아빠 어디가 나가야 할까? G.O.D. Y J Y P
그때 그 시절
오늘만 같이 같이 불러줘. 웃으면서 헤어질 때 우리 다시 만나자고 맹세했던 그 약속 지키려고 하늘색 꿈속 가득했던 You and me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두 눈가에 흐르는 눈물 내가 또 닦아줄 테니. 우리가 불렀던 잠깐의 묻어뒀었던 그 노래 헤어질 때 우리 다시 만나자고 맹세했던 그 약속 지키려고.
You and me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아마 어디가 나가야 할까? G.O.D. Y J Y P 내 글씨를 미워서일까? 성 가득했던 You and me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즐거워요, 행복해요. 너와 내가 함께했던 기억과 추억. Thank you. 사랑한단 말을 드디어
하려고 준비를 끝내놓고서.
모든
자, 원키로 바꿨어.
집 앞에 있는 꽃들에 들어놓으랑 막아놓고서
그대 집으로 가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거야. 그대 옆집에 아주머니가 네가 어딜 떠났다는 거야. 그때 난 정말 결심했어. 행여 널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때 정말 다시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 그대가 오면은 준비된 뮤직과 멋진 음악과 빛나는 촛불을 앞에 두고 난 말할 거야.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네가 다시 오기를, 우리가 다시 다시 만나기를. 어디로 가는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신다는 거야. 그날 저 멀리 바다 건너 멀리 간다고 말을 했다는 거야. 다리가 풀려서 주저앉고 나서 그동안 용기가 없어 말을 못해. 네가 싫었어 또 싫었어.
한 번 더 켜봐.
우리가 다시 다시
우리가 누구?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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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